이번 영상은 육아 필수템 언박싱 리뷰입니다. 아기 침구, 변기 커버, 칫솔, 출산 선물까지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포근한 마롤로뜨 유아용 인견 누빔 패드가 파격 할인. 시원한 인견 소재로 쾌적하고 부드러운 누빔으로 아늑함을 더했어요. 아이에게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귀여운 캐치 티니핑 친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양치 시간. 새콤달콤 칫솔과 치약 세트로 우리 아이 구강 건강을 지켜주세요. 혼합 색상 칫솔과 피규어가 아이들의 양치 습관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3위입니다. 모아시스템즈 래빗 변기커버 옐로우. 아이와 어른 모두에게 편안함을 선물해요. 깜찍한 디자인에 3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이 목욕 시간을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레미제이 스톤 풋매트로 미끄럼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예쁜 디자인은 물론 10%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 리코타입 베이비걸 세트가 35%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부드러운 겉싸개와 속싸개로 아기를 포근하게 감싸주세요.